이런 로봇가 있어요?
오,
신기하다.
진짜 예쁘네.
뭐야? 이거 뭘 만들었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조용해졌어. <laughs> 빨리 얘기해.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지.
아, 너무 조용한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로봇가 있네.
네. 어, 그러네.
꽃은 가짜인가?
말을 하나? 움직이나?
안녕하세요.
맞아요. 네.
양육자님들. 제 이름은 민지입니다.
어, 말도 안 돼요?
응? 어?
뭐라고? 다시 안 들려요.
잘 안 들리는데? 뭐라고
안 들려요.
제 이름은 민지입니다.
아,
아, 민지.
민지래요. 민지래요. 민지.
민지,
민지.
반가워.
음.
안녕.
희한한데? 네, 로봇까지 왔죠?
음,
어, 그러니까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잘 부탁해요. 예.
자기소개.
어, 소개.
자기소개 먼저.
자기소개.
아, 안녕하세요. 저는 초중고 자녀를 둔 새아이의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일 학년과 육 학년 아들을 둔 네, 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들 둘을 둔 대한민국의 당당한 엄마 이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초등학교 일 학년, 육 학년 두 아이를 둔 김희진입니다.
아이가 주로 어떤 게임을 즐기는 편인가요?
게임?
게임. 지금 하고 있는 게임.
아들 하는 게 그냥 솔직히 이름을 잘 몰랐어요. 네, 뭐 무슨 애들 뭐 전쟁? 뭐 이렇게 뭐 편자서 뭐 하고 뭐 이런 걸 주로 보면서 즐기던데 뭐래더라?
음.
말이 어렵던데 리브드 오브 레전드?
아, 리그 오브 레전드. 어, 우리 어머니.
어, 그 명을 다 얘기해도 되나요?
네네. 네, 하세요. 네.
<laughs> 로블록스를 제일 좋아하고요.
로, 로그.
어, 로블록스라고 가상현실로 아이가 들어가서 이제 뭐 그 안에서 게임도 하고 뭐 집도 짓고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게임인데 되게 재밌어하고 이제 친구들하고도 같이 하거나 뭐 가족들하고도 뭐 전화해가지고 뭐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한다는 거를 좀 아이가 좋아하고 하고 있고요.
아, 와. 아.
그다음에 뭐 집에서는 뭐 뭐 닌텐도 위나 뭐 뭐 그런 것들을 좀 같이 하면서 놀고 있습니다.
네.
설명 들으니까 저도 해보고 싶을 정도로 되게
음.
음.
재밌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재밌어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한번 해봐야겠다.
예.
우리 어머니는?
어, 지- 음,
어, 저는 제가 뭐 직접 이렇게 본 건 아니고 그 컴투스 베이스볼이라는 게임 저희 아들은 자- 잘 하고요. 그리고 노블록 아 노블록스가 아니라 그 브롤스타즈?
음,
음.
음.
브롤스타즈랑 그리고 포켓몬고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는 거.
어, 그것도 하는 것 같아요.
네, 동네를.
예.
혹시 아이 얼마나 게임하나요?
어, 저는 이제 게임하는 시간은 자유롭게 풀어주는 스타일이라서
음.
계속요?
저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아이를 데려오는 시간이 네 시에서 다섯 시 정도?
음.
그러고 나서 이제 자기, 이 아이한테 뭔가 이제 집에 와가지고 잠깐 프리 타임을 주고 저는 이제 밥을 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잠자는 시간까지 해가지고 아이한테 모든 걸 이렇게 다 맡겨놨을 때 막 뭐 두세 시간 동안 막 이것만 보라고 할 수 있는 시간적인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에 와서 뭐 한글도 배워야 되고 막 할 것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음,
그러니까 제가 얘한테 최대치로 줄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이었어요.
음,
근데 이 친구가 한 시간을 자꾸 넘기면 그때부터 이제 트러블이 <laughs> 일어나는 거였는데 그거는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주말에 예,
그렇죠.
음.
주말에 이제 조금 우리가 외부 활동이 없을 때 이제 집에 있을 때 이럴 때는 조금 더 이렇게 릴렉스하게 엄마도 저도 좀 숨을 좀 틔우고 싶잖아요.
그쵸, 그쵸.
저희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 애들이 이제 온라인 수업을 했잖아요. 그래서 피씨를 되게 많이 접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피씨 게임을 전혀 안 하다가 그 온라인 수업을 하고 피씨
음,
음,
게임을 시작하는데 이제 저희 컴피 아들 방에는 피씨가 없다가 피씨가 있는 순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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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방에서 안 나오려고 하길래 저희 부부 침실 옆에 피씨를 놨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걸로 관리를 했어요. 근데 피씨 게임이 좋은 건지 패드로 하는 <laughs> 게임이 좋은 건지 아니면
음.
패드요?
핸드폰으로 하는 게임이 좋은 건지
태블릿.
태블릿.
네, 저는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종류가 어떤 게 좋으냐는 아닌 것
방법으로.
맞아요. 상관은 없어요.
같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거실에 놔뒀어요.
네.
왜냐면 스스로 그렇다라고 했을 때 본인은 이제 자, 옆에 계속 누군가 있다, 넌 외롭지 않다라는 게 외로울 때 사실은 그걸 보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희도 조용하거나 심심할 때 텔레비전을 켜잖아요. 뭔가를 보려 하고 주변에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소통을 하려 하지 굳이 텔레비전 안 보듯이 아이들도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은 좀 외롭거나 좀 뭔가 돌, 어, 어떤 돌파구가 필요할 때 그런 거에 더 빠져들지 않나 싶어요.
심심할 때. 음, 음, 음,
아니, 저희도 그래서 이제 방에서 저희 침실방으로 옮기니까 좀 타이트해져서 그래서 더욱더 게임을 풀어준, 그러니까 시간을 다 구애받지 않게끔 그냥 자,
무조건. 어. 음, 음, 음. 구애받지 않는 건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그냥 게임의 종류에 따라서도 이게 태블릿으로, 그러니까 모바일로 할 수 있는 게임이 있고 피씨로 할 수 있는 게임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게임의 종류의 문제이지 피씨가 더 좋다, 모바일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선은 먼저 말씀드리면 피씨든지 태블릿이든지 모바일이든지 사실 저는 예, 아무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하면 아이가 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무방비하게 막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아이한테 규칙을 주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야기하는 거는 어, 기본적인 생활 습관을 지키면서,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그러니까 본인이 공부해야 될 거 하고, 그리고 나머지 시간에 한다면 그게
음. 네.
아, 그래서
피씨든 태블릿이든 모바일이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시간도 사실 항상 물어보시거든요.
저는 정해야 된다고 생각은, 음, 네.
얼마나 해야 되나요? 근데 사실 이게 게임마다도요, 한 판에 들어가는 시간이 다 달라요.
음,
근데 너 한 시간만 해? 라고 했을 때 이 아이가 게임을 진행하고 있, 있으면요, 이걸
맞아, 그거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뽑아버리잖아요. 그럼 정말 이 아이는
어, 그건 절대 안 되는, 그건
음,
정말 큰일 날, 정말
안 되지.
그쵸.
부모님과 싸움,
음, 어, 큰일 나지.
예.
관계 나빠집니다. 그러니까 저는 한 시간, 두 시간이 좋다라는 이런 얘기는 사실 무의미한 것 같고, 그냥 아이가 제일 좋은 건 아이가 할 일을 한 후에 나머지 시간을 자유롭게.
음, 음,
근데 그게 게임에만 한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요, 이 아이는 놀이를 하는 거예요.
음.
게임일 수도 있고 그냥 뭐 장난감을 갖고 놀 수도 있고, 정말 그냥 너 게임해, 게임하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자유시간에, 남은 시간에.
전, 예.
그렇다라면 선생님 말씀에 따르면 제 생각엔 굳이 뭐 매일 안 해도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게임의 특성상 아이한테 너 그냥 이래 엄마 잘 모르는데 그러면 매일 규칙적으로 너가 할 일을 다 끝내고 삼십 분이든 한 시간이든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니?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시간의 제약이 받는?
음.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그런 게임을 할 경우 어, 아이가 어떤 게임을 좋아하는지 잘 모르니까 너가 선택을 해서 그럼 주말에 몰아서 너가 마음껏 한번 해볼래.
음. 음. 음.
이렇게 한번 아이와 먼저 소통을 해서 아이의 의견을 듣고 아이가 선택할 수 있게끔.
음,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게. 음. 맞아요.
부모가 이거는 왜냐하면 아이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아이가 선택하게, 맞아.
근데 저희가 선택을 해버리면 아이가 그 순간 <laughs> 절대 솔직히 제가 아이라면 화날 것 같아요.
음. 음, 아이들은 한순간에 바뀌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학년 때부터 차근차근 교육을 시켜 나가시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네네. 음, 네.
그러니까 저도 지금 육 학년 아들을 키우고 있지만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이게 불가능했어요.
네.
맨날 싸웠어요.
네.
왜냐하면 약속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은요, 제가 마음껏 하라 그래도요, 엄마 나 할 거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물론 이것도 아이의 성향마다 다르긴 하지만 저는 초등학교 저희 아이 큰아이 저학년 때 정말 엄청난 전쟁을 했거든요.
아,
정말 멱살 잡고도 싸웠어요.
음, 네.
왜냐면 아이가 본인이 하고 싶은 것만 너무 하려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근데 그때는 그 아이의 마음이나 그 아이의 성향이 그럴 수밖에 없는 나이였어요. 하지만 아이도 크니까요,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판단을 할 줄 알게 되는 나이가 되, 되니까 이 아이가 조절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내가 너무 불안하고 되게 걱정돼서 이 아이를 통제하고 관리했던 게 사실 부끄러울 정도로 아이와 너무 많이 싸웠어요.
음, 아,
그런데 지금은 제가 대놓고 하라 그래도 아니야, 나 엄마 이거 해야 돼 라고 얘기를 하고 스스로 조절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저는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거든요.
음, 음.
대부분의 아이들이 예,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선생님이 많이 깔아주셨으니까 저는 그렇다고 봐요.
음.
아니, 전문가니까 딱딱, 아, 요 정도에서 요 정도 깔아, 이게 되지만
아니, 저도,
네.
일반적인 엄마들은 아니, 근데
아니, 저도 일반적인 엄마였어요. 저도 저희 아이 저학년 때는
아,
이건
일반적인 엄마였어요.
일반적이시진 않으시고.
아니라고. 이건
아니,
<laughs>
아- 일반적이지 않지, 전문가신데.
진짜 오해하시면 안 돼요. 저도 엄청나게 싸웠다니까요.
네.
근데 제가 어렸을 때 했던 그 싸움들이 사실 이 아이가 컸을 때 무의미하더라고요.
어,
되게 저희 아이한테 되게 미안했어요.
음. 그렇지 않아요.
어.
그때 그랬기 때문에 아이한테 거름이 다 된 거지. 그게 다 쌓여서 되는 거지.
아니, 이 아이도, 아이도 커가고 있고, 이제 뇌 발달도 사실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갑자기 결론 나는 건 없거든.
이 뇌가 발달하면서 이 아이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그런 조절할 수 있는 뇌로 발달을 하드, 하더라고요.
월화수목 금토까지는 무조건 학업에 매- 어, 전념하고 그 다음 일요일은 너 풀로 네 자유를 주겠어, 이게 좋은 건지 아니면 하루에 오늘 다섯 가지 일을 다 했으면
음.
음,
한 시간 정도 게임을 해, 이게 좋은 건지 그건 애들의 성향에 따라 다 다르긴 하겠지만 그래도 표본적으로 좋은 점이 있지 않을까요?
음. 그러니까 연구 결과로는요, 매일매일 조금씩 하는 게 좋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독일의 막스 플랑크 연구소에서 <laughs> 연구 결과를 발표한 이게 이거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는 건데, 사실 적당한 게임은 두뇌 발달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사실 이것도 아이들의 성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희 아이는 제가 이제 예전에 정말 다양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해봤는데 본인이 원하더라고요.
네. 음,
이제 육 학년이 됐을 때는 저한테 먼저 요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제가 주말에만 풀로 하게 했거든요. 근데 육 학년이 돼서는 엄마, 나 매일매일 조금씩 이거를 해야 되겠어 라고 본인이 요구를 하더라고요.
해야 되겠어.
아니, 그렇게 컸으면
어.
<laughs>
그쵸. 그러니까 이게 과정이 있어요.
좋겠어요. 예.
아이를 믿고 기다리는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요.
네.
어렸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그런 약속이나 규칙에 대해서 훈련을 시켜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려, 네, 어렸을 때부터 그거를 한 아이와 안 한 아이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저학년 때부터, 그러니까 뭐 아이가 모바일 게임이나 이런 걸 접하는 그때부터 조금씩 관심을 갖고 아이한테 지켜야 될 것과 어, 꼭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를 구분지어서 정보를 계속 주는 그런 훈련을 해야 되는 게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음. 네.
그러니까 이 아이는요, 드라마틱하게 변하지 않아요.
네.
네, 우리 아이가 내가 이렇게 얘기했을 때 바로 지킨다?
맞아요. 네.
그런 아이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 아이가 게임을 스스로 조절하기 위해서는 어, 엄마와 계속 지속적으로 소통을 해야 되고, 그 소통을 하려면 관계가 좋아야 되고, 네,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네.
네.